안녕하십니까. 감사합니다. 사랑하고 존경하는 우리 강남 유권자 여러분, 여기는 더불어민주당 기호 일 번 김성곤 후보의 유세 차량입니다. 장기간의 코로나 사태로 인해서 얼마나 많은 삶의 불편을 겪고 계십니까? 우리 강남을 위해서 예산을 넘기겠다 하면서 저는 어느 후보보다 잘 안 걷다고 자부합니다.
네, 어, 두 가지를 말씀드릴 수 있겠는데, 그 외적인 정치 환경은 사 년 전보다 좀 더 안 좋은 것 같아요. 왜냐하면 부동산 그 규제 때문에 어, 우리 강남 유권자들이 상당히 불만이 많고, 근데 이제 저 개인에 대한 어, 인지도나 신뢰도는 그동안 사 년 동안 닦아놓은 게 있어서 어, 그때보다는 훨씬 더 어, 좋다. 그러니까 어, 뭐라 그럴까, 당 지지도는 좀 더 어려운데 개인 지지도는 조금 낫다고 할까요? 뭐 그런 차이가 있죠. 어, 개그맨 후보께서는 그 북한 외교관으로 오랫동안 활동을 하셨는데, 어, 우리에게 적성국가 있었잖아요. 어, 근데 지금 이제 전향해서 대한민국 국회의원으로 출마하시겠다고 그러는데, 저는 아직은 좀 이르지 않냐. 검증의 시간이 좀 더 필요한데, 그리고 강남에 그동안에 전혀 연고나 어떤 활동이 없으셨는데 강남 지역구 후보로 나온다는 것이 좀 뜬금없지 않느냐. 어, 그리고 여기 와서 주로 이제 경제적인 이슈를 얘기하시는데, 사실 뭐 대한민국 경제 전문가는 많지 않습니까? 어, 그래서 뭔가 조금 주민들도 어, 이분이 왜 강남으로 나와야 되느냐에 대한 그런 의구심이 있어요. 어, 뭐 그게 뭐 지금 저의 생각이나 또 강남 유권자들의 생각인 것 같아요. 어, 그거는 저희가 이제 뭐 태영호 후보가 나온다고 그래서 그분에 대한 여러 가지 경력, 또 가족 배경, 뭐 또 학력, 뭐 이런 것들을 쭉 찾아봤는데, 어, 공식적으로 확인할 수 있는 것들이 뭐 몇 개 안 되더라고요. 아무래도 그 한국에 사시지 않았으니까 본인의 자서전에 나온 얘기들 외에는, 그리고 본인의 자서전도 어, 주로 이제 뭐 외교 문제에 대한 얘기지 어, 본인의 어떤 백그라운드에 대한 자세한 게 없어서 어, 과연 태영호라는 사람이 진짜 어떤 인물인가 어, 라는 데 대해서 저희가 확인할 것들이 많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이제 깜깜이 후보다 이렇게 얘기를 했죠. 아, 뭐 저는 한국에서 태어났고 어, 그리고 지난 어, 이십여 년 동안 어, 공직 생활을 하면서 어, 다양한 국정 경험을 했고, 그래서 이미 한국 사회에서는 어, 검증이 끝난 사람이죠. 어, 그리고 또 강남에서도 지난 사 년 전에 나와서 낙선을 했습니다만, 그동안 강남갑 지역위원장으로서 많은 그 지역 현안을 챙겼다. 어, 그래서 저는 뭐 상대적으로 어, 준비가 되었고 또 이미 검증이 된 사람이다. 이걸 좀 강조하고 싶어요. 네. 그래서 이제 우리 당이 아무래도 서민 위주의 정책을 펴다 보니까 어, 집값 안정을 위해서 그 집값을 잡아야 된다. 어, 뭐 거기까지는 이해가 되지만, 그러나 법이나 정책이라는 것은 모든 국민들한테 공정하고 어, 합리성에 기반해야 되거든요. 근데 작년 그 십이월 달에 나온 부동산 대책 등을 보면은 어, 적어도 강남 주민들 입장에서 볼 때는 어, 좀 지나치다. 어, 제가 들어도 어, 자기가 집값을 선택해서 올린 것도 아니고 어, 자기 가만히 살고 있는데 집값이 자꾸 오르니까 거기에 따라 이제 세금이 자꾸 늘어나니까 어, 뭐 자기 수입이 많은 사람은 괜찮지만 그렇지 않은 공급자라든지 은퇴자라든지 이런 분한테는 집을 팔지 않으면 안 되는 어, 그러니까 본인이 이건 좀 억울하다 어, 이런 생각을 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저는 뭐 비록 당론이라 하더라도 특히 조세 문제는 어, 누구한테나 다 공정하고 합리적이어야 되기 때문에 이것은 좀 조정할 필요가 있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뭐 그 저하고 거의 비슷해요.
아, 비슷합니까?
네, 그러니까 뭐 종부세 감면에 대한 대책은 어, 뭐 우리 당이나 저쪽 당이나 어, 특히 저 강남권의 그 출마하는 분들의 공약은 대동소이합니다. 근데 뭐 여론조사 십 퍼센트 내외라는 것은 뭐 얼마든지 선거운동 기간 동안에 그 뒤집어지는 것이고, 어, 그래서 저는 뭐 그렇게 크게 염려하지는 않습니다만은 이제 시간이 지나면서 어, 후보들을 꼼꼼히 비교할 거 아닙니까? 아, 그렇다면 우리 유권자들이 강남을 위해서 일할 수 있는 준비되고 검증된 사람, 그리고 실제로 당선 이후에 어, 현안을 힘있게 추진할 수 있는 사람은 그래도 김성곤 아니냐, 이런 선택을 하실 것이라고 저는 믿고 있습니다. 음, 뭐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만 가장 중요한 문제는 강남 경제 활성화 문제예요. 어, 강남 경제가 옛날 같지 않아서 공실도 많고 또 장사가 안 된다는 그런 그 아우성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강남 경제를 어떻게 활성화시켜야 될 것인가. 어, 네. 그러기 위해서 이제 제가 생각하고 있는 공약 일 호가 강남의 그 한류 산업, 어, 케이팝이라든지 또 뭐 케이뷰티, 뭐 케이 영화 이런 등 앞으로 강남을 우리 대한민국의 문화예술의 중심지로 키워야 되겠다. 그러면서 이제 강남의 경제도 이렇게 견인할 수 있도록. 그래서 제가 그 뉴욕의 맨하튼처럼 강남을 문화, 예술, 경제 중심지로 도약시키고 그 핵심에는 강남 한류 산업의 활성화에 있다. 이렇게 어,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유권자들께서 어, 물론 정당도 보지만 우선 인물 보고 투표하셔야 된다. 어, 그래서 그냥 정당만 보고 묻지마 투표하는 식으로 하지 말고 누가 정말 검증되고 누가 정말 준비된 후보고 누가 더 실력이 있는가, 어, 이것을 꼼꼼히 따져서 어, 현명한 선택을 해주시기 부탁드립니다. 그런 말씀드립니다.